안녕하십니까? 역사적 바울의 도전 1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바울과 하나님으로 바뀌었고요. 그 첫 번째 내용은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크로산이 붙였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칭의에 대해서 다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칭의를 다시 말한다, 이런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로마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Justification by Grace through Faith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총에 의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이것이 바울에게서 비롯된 이 중요한 표현인데요. 이것이 바울이 복음을 간결하게 요약한 말입니다. 이 말은 개신교 신자들에게 특별히 중요한 것으로서 루터와 깔뱅의 종교개혁에서 핵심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의 목적은요, 자신이 방문할 계획을 세웠던 공동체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자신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재정적인 후원도 희망했습니다. 은총에 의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이런 내용으로 써 보냈던 로마서의 첫째 부분에 가장 그 정점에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당시 그 수신인이었던 로마의 기술자 공동체들과 상점 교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편지였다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는 굉장히 어려운 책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더군다나 로마서를 전달한 사람은 베베라고 하는 여자 집사였는데요. 그 베베는 아마도 사업상 고린도 교회에서 로마까지 그렇게 비즈니스 트립, 사업 여행을 했을 거고요. 자기가 사업자 가는 길에 바울의 편지를 들고 가서 그 대도시 로마의 여러 군데에 존재했던 상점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바울의 편지를 설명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 편지를 들고 로마의 한 공동체에서 다른 공동체로 찾아다니면서 그것을 읽어주고 설명해주고 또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해 주어야만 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로마서가 정말로 난해한 것이었으면 베베는 아마도 어거스틴이나 또 토마스 아퀴나스나 루터나 칼뱅보다 훨씬 더 위대한 신학자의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바울이 보통 사람들을 대상으로 로마서를 썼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정말로 이렇게 로마서가 극도로 이해하기 어려웠는가, 진짜로 그랬는가 하는 것에 대한 질문에서 지금 저 얼굴에 베베가 비치고 있는데 베베는 그렇지 않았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말에 대해서 좀 다른 의미도 있다는 것을 좀 크로산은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I don't understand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진짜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할 때도 있고요. 아니면 다 이해했지만 그것을 행하기 힘들 때, 따르기 힘들 때 그런 이제 나 이해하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가 1950년대, 60년대에 그 흑백 분리 정책 하에 있던 미국에서 그 흑인의 인권에 대해서 흑인도 백인과 같이 똑같은 인권을 가진 한 인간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장하고, 미국도 그런 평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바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사람들은 아마 그의 연설이나 설교를 듣고 또 그의 글을 읽고 다 이해했을 겁니다. 내용적으로 그 편지나 설교나 연설을 이해하지 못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적절히 따르기가 쉬웠냐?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이제껏 백인들과 흑인들은 버스를 타면 앞뒤 따로 앉았고 식당에서도 따로 앉아서 밥을 먹었고 학교도 백인 학교, 흑인 학교 이렇게 따로 구분되어 있었는데, 이제 내가 식당에서 같이 그들과 옆 테이블에서 밥을 먹는다든지 옆 좌석에 그들이 내 버스에 앉아간다든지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흑인 자녀들과 함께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이 어려웠을 것이다. 그럴 때 이제 난 이해하지 못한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의 문제는 항상 이해에 관한 것이 아니라 때론 수용과 헌신에 관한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특히 이 영어식 표현 I don't understand 할 때 그 표현은 머리로 이해하기 어렵다는 그런 뜻일 뿐만 아니라 내가 몸으로 수용하고 따르기가 어렵다라는 뜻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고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1강에서 여러분에게 제가 이 강의의 목적, 역사적 바울의 도전이라고 하는 이 강의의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울을 16세기 종교개혁의 세계로부터 구출해서 그의 본래 자리인 1세기 로마 세계 속에 자리매김하는 것이 이 공부의 목적인데요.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한 말 때문에 자기가 설교하고 자기가 선교하고 자기가 주장했던 것 때문에 결국은 이제 처형당했는데, 그를 처형당하게끔 한 그 언어로 바울을 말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국의 불의에 대항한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 설교했고, 또 로마 제국주의 신학에 대항한 크리스천 유대교 신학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 되살려낼 때, 원래 바울의 매트릭스에서 되살려낼 때 우리가 바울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동시에 말했던 것은 로마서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바울은 그때 거기에서 그들에게 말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우리들에게도 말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 거기서 그들에게 이 칭의에 대해서 말한 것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하게 되면 지금 여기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시에는 로마 제국주의에 대해서 바울이 고발했는데요. 지금은 미국 제국주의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대한민국이 이 세계 10대 부국에 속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보다 약하고 어려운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도 그들보다 힘을 가진 나라로서 이제 다른 나라에게 우리의 의견들을 이렇게 명령하듯이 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는데요. 거기에 그런 우리들의 삶의 자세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우리를 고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먼저 그때 거기에서 칭의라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들렸을까 하는 것을 먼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How do we make the world a just place? 그래서 이게 뭐냐면 로마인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올바른 장소로, 정의로운 장소로, 정의로운 세상으로 만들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물었고요. 그것에 대한 대답이 바로 로마의 평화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당시에 로마인들의 삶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로마 제국 신학자들에게 은총에 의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바울의 말을 들려주었을 때 그들의 응답은 아, 그건 우리 제국의 프로그램처럼 들린다라고 반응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인들은 우주적 정의를 계획하는데요. 그렇지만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정의롭게 하는 것이, 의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인데 그것이 이제 순서가 있다는 거죠. 군사적인 승리의 확립 후에 시민의 평화가 오는 순서로 우리는 우주적 정의를 이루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런 거고요. 그래서 당연히 승리는 빅토리아 여신의 은총으로 인해서 로마에 부여됩니다. 그러니까 빅토리아 여신이, 승리의 여신이 어디에 날아가느냐에 따라서, 누구 편을 드느냐에 따라서, 신의 은총에 따라서 승리가 오기 때문에 그 당연히 이제 은총에 의해서라는 말을 그렇게 이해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믿음으로 하는 것은 이제 하지만 그 승리는 로마의 믿음과 충성으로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당시 로마에 대해서 충성하고 신실하면 승리에 의한 평화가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은총에 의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을 로마의 제국 신학자들은 자기 식대로, 즉 로마의 평화의 프로그램으로 이 이야기를 이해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가 생각하는 믿음은 뭐냐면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 로마 사람들이 당신에게 기대하는 그것인데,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충성이고 loyal이죠. 그 다음에 committed, 헌신하는 거고, 그래서 네가 우리 프로그램에 지금 함께하고 있냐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의 약속은 당신이 once you are with the program, Rome would be loyal to you. 그래서 만약에 네가 우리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다면, 네가 함께하고 있다면 로마도 너를 위해서 충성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가 우리 편이 되면 우리도 네 편이 돼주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반역하지 마라, 반항하지 마라 이렇게 로마의 정복지에 있는 시민들에게 얘기했을 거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것을 좀 복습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로마의 일대 황제였던 아우구스티누스에 대해서 칭해졌던 여러 가지 칭호들이 있습니다. Divine, Son of God, God from God, Redeemer, Liberator, Lord, Savior of the World, God Incarnate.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예수님에게 돌려지던 칭호였는데, 이것이 원래는 예수님에게 돌려지던 칭호가 아니라 로마 황제에게 돌려지던 칭호였죠. 이것을 가져다가 예수님에게 사용한 사람이 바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가 사용하던 거의 모든 칭호들이 예수께 돌려졌는데 단 하나 예수께 돌려지지 않고 예수가 사용하지 않았던 칭호가 있는데 그게 바로 임페라토르라고 했습니다. 임페라토르는 한 번도 예수에게 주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에게 돌려지지 않았던 카이사르의 유일한 칭호는 임페라토르인데요. 그 뜻은 세계의 정복자, 군사적인 승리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conqueror, victor, winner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당시에 로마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힘이 너희를 구원하리라 라고 하는 메시지라고 했는데요. 인류는 지금까지도 로마처럼 힘을 숭배하고 있고 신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최고다. 그러니 힘을 키우고 힘을 가져라. 그러면 상대방과의 경쟁에서 네가 승리할 것이다. 그리고 그 승리가 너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라. 이것이 개인과 사회와 국가의 구호였고 가치였고 목표였습니다. 이렇듯 승리를 통한 평화는 세상의 당연한 이치였고 국가들의 운명이었으며 문명의 정상적인 모습이고 하늘의 뜻이었습니다. 승리가 평화를 보장하리라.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힘이 너를 구원하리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로마의 평화가 주장하는 핵심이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황제의 가장 중요한 호칭 중에 하나가 임페라토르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그 칭호가 돌려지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소위 그 로마의 평화는 처음에 평화가 오면 그 다음에 세상에 정의가 올 것이다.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아니다. 그게 아니다. 여기서 보면 사실 예수가 아니라 바울이죠. 바울은 예수를 통해서 확인한 바로서 그게 아니다. 먼저 정의가 실현되면 그 다음에 이 세상에 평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 먼저인가 라고 하는 이것이 로마의 평화라고 하는 프로그램과 그리스도의 평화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결정적인 차이고 그것은 무엇이 먼저인가의 차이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울은 말하는 게 뭐냐면 이게 승리에 의해서 세상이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정의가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렇지 않다. 정의가 먼저 주어졌을 때 거꾸로 평화가 온다. 그러니까 승리로 정의로워질 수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지금까지 이 크로산이 이번 13강을 통해서 이야기한 건데요. 제가 여기다 좀 보태서 이 종교개혁식 칭의의 오해에 대한 말을 지금부터 조금 좀 보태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까지 한 이야기들을 이 잘못 해석되어서 우리 기독교의 2000년 역사에 잘못 적용되는데, 특별히 종교개혁 이후에 이 칭의의 개념이 오해되면서 우리에게 잘못 전달된 내용들을 좀 바로잡자는 겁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죽어서 천국에 가고 안 믿으면 지옥에 간다, 이런 말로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라고 하는 이제 간단한 구호로 우리가 요약이 됐죠. 그런데 바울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말했을 때 그는 천국 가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아니라, 즉 내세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하는 것이 그의 관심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관심은 내세가 아니라 현세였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 오해를 가져온 첫 번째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성경에서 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righteousness라고 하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이 말은 정의, 저스티스라는 말과 동의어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바울이 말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은 믿음으로 정의롭게 된다는 말로 바꿔 읽어도 무방하고 또 바꿔 읽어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그리고 또 이제 이 종교개혁식 칭의의 오해가 현세에 대한 관심을 내세의 관심으로 오해했다는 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의롭게 된다는 말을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라는 말로 오해한 것입니다. 의롭다고 인정받는다는 말을 풀이하면요, 의롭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의롭다고 여겨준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의 죄가 이만큼 큼에도 불구하고 무죄 선고를 내렸다. 합격하기에는 점수가 턱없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합격시켜 주었다. 이런 말과 비슷합니다. 근데 어이없게도 기독교는 이것을 은혜라고 가르쳐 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냐는 겁니다. 부당 판결, 부정 합격이 어떻게 은혜일 수 있나? 그것은 은혜가 아니고 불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그것을, 이 불의를 마치 은혜라고 이렇게 오해해 왔습니다. 특히 앞에서 제가 이 성경에서 의와 정의는 동의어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는 말은 정의롭다고 인정받는다라는 말이 되고요. 이 말은 정의롭지 못한 것이 정의롭다고 인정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 하나님께서 불의를 눈 감아 주시고, 즉 정의롭지 못하지만 그것을 정의롭다고 인정해 준다는 말이니까 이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불의를 눈 감아 주신다는 말이 뜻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것은 이렇게 불의를 정의라고 하는 하나님은 결코 성서의 하나님일 수 없습니다. 예수의 하나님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한 의롭게 된다는 말은요, 결코 의롭지 않은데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 인정해 주셨다, 이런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로 내가 정의롭게 변화되는 것을 뜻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의 큰 주제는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꿈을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will이, 하나님의 의가, righteousness가, 하나님의 정의가, 저스티스가 하늘에서뿐만이 아니라 땅에서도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현세의 문제죠. 하늘이 땅으로 내려와서 하늘에서 실현되던 것들이 고스란히 땅에서도 실현되는 것, 재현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로마서의 주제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꿈은 죄와 불의로 고통받는 인류를 먼 미래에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이렇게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인류를 지금 여기에서 죄와 불의로부터 해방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꿈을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종말론, eschatology라고 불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말론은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악의 종말, 불의의 종말, 억압의 종말, 전쟁의 종말, 폭력의 종말, 제국의 종말에 관한 것입니다. 즉 죄와 악으로 더럽혀진 이 세상을 깨끗하게 대청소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던 창조의 첫 세상을 회복하는 것에 관한 것이 바로 종말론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세상 대청소는 하나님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코워커가 되어서 함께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동역자는 누구냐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크리스천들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 atonement인데 at one ment를 합해서 하면 atonement잖아요. 이게 바로 속죄입니다. 속죄라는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소위 새로운 그 의로운 사람, 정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과 관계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세례받기 이전에는 죄인이었는데 그 죄된 생활, 죄된 가치, 죄된 지향에서 이제 세례를 받고 그 모든 것을 과거에 대해서 죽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서 이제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그래서 속죄를 통해서 그 속죄의 과정을 통해서 내가 거듭나는 것이 이게 세례의 과정이고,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찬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 단순히 교회의 일원이 되는 입교의식을 뜻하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 같이 세상에 대해서 죽고, 즉 로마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을 위해서 다시 태어나는 것을 가리켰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던 옛사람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따르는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뜻했습니다. 이렇게 변화된 사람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해서 살아가지 않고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죄에 대해서 죽고 의롭게 변화되어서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에서 죄는 세상 죄고 구조악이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세상 죄는 무엇이고 구조악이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그것이 바로 로마의 평화 같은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건데요. 힘 가진 소수가 힘없는 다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들을 지배하고 억누르면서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이런 세상에서 선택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 힘을 쟁취해서 남 위에 올라서서 지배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힘을 가진 자 앞에서 납작 엎드려서 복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전자는 힘을 가진 지배자로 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후자는 힘없는 피지배자로, 패배자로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 전자는 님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길이고요. 후자는 놈으로서 사는 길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죄란 뭐냐면요. 누에는 뽕잎을 먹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하듯이 놈은 놈으로 살고 님은 님으로 살아야 한다. 즉 너는 네 팔자대로 네 운명대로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인류 역사를 보면 항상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지배를 영속화하기 위해서 흔히 약한 자의 저항을 막기 위해서 지배자는 피지배자의 내면에 열등의식을 심어줍니다. 이 열등의식이 지배자의 선전에 의한 의식의 조작이 아니라 내 운명이고 내 팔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죄인이고 악인이다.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세상의 풍조를 믿고 따르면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껏 그렇게 운명이며 팔자라고 알아왔던 그런 죄된 삶, 악한 삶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해서 죽고 그 악에 대해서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 바로 세례의 과정이고요. 그런 뜻에서 세례는 곧 옛사람에 대해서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재탄생의 과정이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부활신앙을 갖고 산다는 것은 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허위의식 속에서 그 쳇바퀴 속에서 내가 살아가기를 거부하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의 존엄이 지켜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드러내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그 소명을 찾아서 인간의 존엄을 지켜가면서 내 꿈을 펼쳐나가는 것이 바로 그것이 이제 우리의 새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거듭난 인간의 부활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세상 풍조에 따라 살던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게 하려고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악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혼자 거듭난다고 해서 그 악과 대항해서 싸울 수가 없습니다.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서로 서로 의지하고 힘을 보태줄 공동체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한 몸살이를 하게 한 겁니다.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면서 그렇게 서로 격려하면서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과 다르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씨앗 같은 것을 만들어 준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에클레시아 교회였죠. 그래서 교회의 사명은 뭐냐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첫 창조 세계와는 다르게 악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라는 악의 청정구역을 만들고 적어도 그 속에서라도 악의 지배 없이 세상 풍조의 휘둘림 없이 모두 님으로서 모두 주인으로서 서로를 돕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 나누면서 살아보자는 것이 바로 교회를 만든 목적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 속에서 작게나마 하나님 나라를 구현하며 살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목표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만들어서 우리끼리만 이렇게 따로 살아보자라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사는 우리의 교회를 그 예수의 하나님 나라가 여러 프랜차이즈를 만드시 자꾸자꾸 넓혀가서 그 지점들, 분점들을 자꾸자꾸 늘려가서 새 사회의 개조, 세상의 변혁을 위해서 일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세상 속에서 자기를 복제하고 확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라고 하는 그 제목하에 Justification by Grace through Faith라고 하는 말이 결국 지향하고자 하는 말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내가 정의로운 인간이 되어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이 교회 공동체를 먼저 건설하고 이 공동체를 점점 점점 복제하고 확대해 나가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곳으로 바꿔나가는 그런 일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참여한다. 그것을 소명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칭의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가 좀 길어졌는데요. 우리 크로산의 강의와 그 다음에 또 제가 거기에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좀 몇 마디 보태서 좀 길어졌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좀 다른 내용으로 또 하나님과 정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